우선 제가 좀 해명을 하고 시작을 하고 싶은데요. 여기 책에 보시면 이 사람이 이제 제가 맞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물어보셔서 안경을 써서 직접 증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 나온 책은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어, 반쯤 자포자기한 마음으로 떠난 세계여행으로 쓴 그 책이에요. 제가 책 자체를 처음 쓰는 거다 보니까 잘 쓸 줄을 몰라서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거친 끝에 이쪽에 보시면 어, 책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샘플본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중에 어, 이 다양한 과정을 거쳐서 한 권의 책이 완성이 됐고요. 아이템들은 제가 여행하면서 각각의 에피소드를 갖고 있는 물건들인데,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세계여행 떠나면서 이제 구매한 카메라인데요. 그때 street photographer가 되고 싶었었어요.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모르는 사람들한테 사진을 찍어주고, 운이 좋으면 이제 뭐 같이 식사도 하고 아니면 같이 숙소에서 뭐 잠을 자기도 하고 그런 거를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언어의 장벽을 좀 뛰어넘는 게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용기가 나지 않아서 그냥 그거는 꿈으로만 남았고, 제가 카메라 위에다가 이름을 안승환이라고 새겨놨습니다. 그때 가졌던 하고 싶다는 마음을 좀 잊고 싶지 않아서 저한테 남긴 표식 같은 거였어요. 헝가리에서 받은 벌금 영수증인데요. 헝가리에 온천 여행을 갈 때 어, 미슈콜츠라는 지역을 갔었거든요. 그 지역을 가려면 트램을 타고 버스를 타고 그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환승 시스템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트램에서 사용한 티켓을 버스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겠다. 근데 잘 모르니까 버스에 타기 전에 기사 아저씨한테 여쭤봤어요. 이거 티켓 트램에서 사용했는데 혹시 여기 사용해도 되냐? 그랬는데 아저씨가 오케이, no problem 하고 타시, 타라고 하셔가지고 뒤에 탔었어요. 그때 하필이면 불씨 검문단이 나온 거예요. 근데 검문단에 딱 보시더니 아, 이거는 사용할 수 없는 티켓입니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다음 정거장에 이제 같이 내렸어요. 계속 이제 어필을 했죠. 저는 이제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처음 왔습니다. 관광객입니다. 다음부터 안 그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당신같이 그런 얘기 하는 사람 맨날 본다. 세고 셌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을 얘기를 하다가 결국에는 안 통해서 어, 카드를 꺼내서 이만 이천 포린트를 결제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그때 결제하면서 받은 영수증이고요. 그리고 이 십 달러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의미가 되게 각별한 물건인데요. 이 책에도 녹차로 십 달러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체코를 여행하면서 어, 호스텔에서 어떤 아저씨를 만났는데, 그 아저씨는 원래 건설사 회사 대표님이셨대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회사가 폭삭 망하게 되면서 빚을 갚으려고 일을 하시는데 배달 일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좀 궁금했던 게, 그 아저씨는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까? 배달 업무를 하는 사람은 이십사 시간 어떻게 쓸까? 좀 궁금해서 아저씨한테 하루 종일 따라다니면서 여쭤봤는데 흔쾌히 오케이를 하시더라고요. 되게 신경 쓰이는 부분이 왼손으로는 핸들을 잡고 오른손으로 핸드폰을 사이드 브레이크에 이렇게 내려놓고 운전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너무 위험하잖아요. 그 이유를 이제 여쭤보니까 핸드폰 거치대가 없어서 그랬던 거였어요. 그러면 핸드폰 거치대를 하나 구입하시는 게 어때요? 라고 여쭤봤었는데, 아, 그 돈이 너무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오천 원이면 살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 근데 그게 부담스럽다고 하시길래 왜 그런가 이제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배달을 한 건 해낼 때마다 삼천 원씩 수수료를 받는데, 그 수수료 안에서 식비, 유류세, 뭐 숙박비 그런 걸 다 해결을 하시고 거기서 플러스로 빚도 탕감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한테는 그 오천 원조차도 쓰는 게 너무 부담스러웠던 거죠. 어떤 게, 어떻게 좀 개선을 해드리고 싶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